네, 안녕하십니까. 너꿀입니다. 어, 오늘은 장중에 또 월요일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어제 주말까지 잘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제 엊그제 금요일에 이뮤노반트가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오늘 한올도 조금 많이 빠지고 있네요. 오 점 사팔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데 다른 제약바이오 기업들도 한 이, 삼 퍼센트씩은 빠지고 있는데 한올이 조금 이제 깊이 빠지죠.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저기 그 이뮤노반트 급락에 대한 이 투자 심리도 좀 반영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지난 금요일에 단기 아침에 급등을 했다가 쭉 빠졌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마 단기 급등했을 때 단기성 매물, 악성 매물 물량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 물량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어, 거래량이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좀 실리면서 평소보다는 좀 많이 실리면서 빠지고 있는 게 금요일에 좀 단기성 자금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어, 좀 손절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기관 투자자들도 지금 바이오주들이 좀 많이 빠지고 삼성전자 쪽으로 좀 수급이 많이 쏠리면서, 어, 지금 단기성 하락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누누이 말하지만 제가 그때 금요일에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뮤노반트가 빠져, 빠졌다. 네, 한올도 같이 빠진다면, 어, 담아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오늘 같은 장이 좀 바이오 기업 사기 좋은 날인데, 어, 살 때도 잘 사셔야 돼요. 이게 좀 고평가된 종목들이 좀 빠진 거 가지고 사시면 좀 위험할 수 있고, 어, 고평가라고 하긴 좀 바이오가 좀, 어, 애매하긴 한데, 뭐 단기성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제가 이렇게 뭐 고평가된 기업들, 그러니까 최근에 주가 상승이 많이 올라온 기업들이 단기적으로는 그 상승 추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저를 포함해서 뭐 물론 저와 뜻이 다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 기업 가치가 제대로 반영돼 있지 않은 주식들을 사서 모아서, 어, 꾸준히 기다리는, 어, 이런 전략을 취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이제 최근에 주식 상승 모멘텀이 있고 좋았던 기업들에게는, 기업들은 가격이 좀 많이 비싸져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진 가격대가 없지 않아 있어요. 다른 종목들을 보면 시가총액을 본다면 말이죠. 어, 절대적인 주식 가격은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시가총액을 본다면 조금 비싸져 있는 기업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기업들이 제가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아무튼, 어, 오늘같이 하락을 많이 하는 날은 어, 담기 참 좋은 날이죠. 예. 이게 하락할 때 사지 오를 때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오를 때는 야, 역시 이 기업 좋다, 더 갈 거야, 더 사야지 하면서 사고, 떨어질 때는 아, 떨어지는데 뭔가 이유가 있겠지, 아, 기업이 워낙 안 좋은가 보네, 좀 더 기다렸다 사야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좀 이제 거꾸로 주식을 하셔서 좀 주식으로 이제 잃었다 하시는 분들이 많, 많을 거고, 어, 반대로 떨어졌을 때 야, 오늘 같은 날 사기 좋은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많이 올랐을 때, 장기적으로 많이 올랐을 때 아, 이제는 좀 팔아도 되겠다 싶은, 반대로 남들이 막 어, 모두가 외치고 있을 때 반대로 아, 지금은 너무 과열됐다라고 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참 고수의 속에, 어, 고수의 축에 속하시는 분들 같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임상이나 어, 다른 어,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점은 없는데, 신기한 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빠지면 한올바이오파마의 펀더멘털이 오 퍼센트가 안 좋아졌을까요? 그런 건 아니죠. 예, 주식 가격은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업 가치를 점차 반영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 뭐 단기적으로는 과열 반응할 때가 있고 또 과소평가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저는 맞출 수는 없고요. 제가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될 겁니다 라고까지도 어, 사업이니까, 사업이니까 제가 어, 앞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백 퍼센트 확신은 못하지만, 어, 서로 공부하고, 어, 아, 이 회사는 잘 될 것이다 라고 스스로 판단 내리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제가 뭐 이 기업이 백 퍼센트 어떻게 됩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저는 거짓말쟁이 유튜버가 되기 때문에 어, 섣불리 미래를 예측하긴 좀 힘들고요. 어, 지금 이렇게 주식 가격이 오르거나 빠지거나, 어, 여러분들의, 어, 궁금증 해소나 아니면 한올바이오파마 펀더멘털에 관한 이슈 위주로만 얘기를 드릴 거고요. 어, 매크로적인 이슈는 뭐 가끔 드리고 바이오 전반적인 사업 분위기 같은 정도도 가끔 말씀은 드리겠지만, 거의 저는 이제 그런 면을 제 매수 매도 관점에서는 제외하려고 해요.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매수할 때도 각, 어, 그런 바이오주 업계 전반적인 산업 분위기를 봐서 매수를 하려고 노력한 적도 있었는데, 그 산업 분위기를 제가 어떻게 캐치를 한다고 해도 제가 백 퍼센트 맞는다는 보장을 못하고, 언제 어떤 소식이 터질지 모르는 이 업황의 이런 특성상 어, 매수 타이밍을 잡기엔 너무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빠지는 날이 참 좋은 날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이제 불안하실 것 같아서 주말에 제가 일요일에 어제 방송도 하루 쉬었고요. 어, 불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켰고, 어, 구독자가 생각보다 빨리 늘고 있습니다. 칠백육십 명, 칠백칠십 명가량을 돌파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자가 빨리 늘면 늘수록 저희는 이제, 어, 한올바이오 파마에 대한 이 펀더멘털적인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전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뿌려달라는 <laughs> 공유를 많이 해달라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아무튼, 어, 구독자가 빠르게 느는 건 참, 어, 저희들의 식견을 전달하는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가 이제 한 육십, 칠십은 그냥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상 찍은 저로서는 너무 뿌듯하고요. 어, 그래도 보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꾸준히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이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슈퍼챗을 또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어떻게 보답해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의 답변은 항상 이거 같아요. 어, 빠른 시간 안에 어, 빠르게 답변을 올려주거나 무슨, 어, 질문 있으시면 최대한 제가 아는 바, 아는 한도를 통해서 빠르게 답변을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최근 소식들은 바로바로 정리를 해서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신속성과 정확성을 두루 겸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주신 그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신 돈으로 어, 카페도 가고 커피도 마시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오늘 어떤 내용을 전달할까 열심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든든한 힘이 됩니다. 항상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더욱 후원 잘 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할 거냐면, 어, 댓글에 올라오신 질문들 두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그 다른 기전 물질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다른 기전 물질 씨 파이브라고 하는 물질인데요. 씨 파이브 보체라고도 하는데 일단 저는 간단히 씨 파이브라고 할게요. 이 씨 파이브 보체라는 물질에 대해서 이게 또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로 이제, 어, 출시가 된 약물도 있어요. 출시. 아스트라제네카가 만든 솔라리스인가? 솔라리스와 울토리미스? 울토리미스인가? 네, 아직 기억이 잘 안 나요. 잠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씨 파이브 물질이고요. 또 아스트라제네카가 다른 같은 기전 씨 파이브 물질로 다른 물질로 이제 임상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이름이 뭐였죠? 뭐 다섯 글자인데 로라 뭐 플루맙인가? 로라 콜리맙인가? 콜리맙인가? 아무튼 뭐 있습니다. 이게 이 씨 파이브 물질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한올바이오파마가 파마와 경쟁 구도냐, 어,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한올바이오파마와 경쟁 구도냐, 어, 사실 맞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할 수도 있는 게 이 씨 파이브 보체 물질의 원리를 좀 보시면 이게 씨 파이브 보체 물질은 우리 몸에 이제 씨 파이브 보체라는 게 있는데 걔네들이 하는 게 뭐냐면 이런, 어, 씨 파이브 보체가, 어, 또 과다하게 작용을 하면 이 자가면역 질환처럼 염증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씨 파이브 보체가 이제 분해가 되거든요. 씨 파이브 에이랑 비로 이렇게 나눠서 분해가 되는데 그렇게 분해가 돼서 씨 파이브 에이와 씨 파이브 비가 몸에서 작용을 하게 되면 몸에 이제 염증 같은 것, 염증 작용 같은 것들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어, 이 씨 파이브 물질은 간단히 설명하면 이 씨 파이브 보체가 이 뭐라 그러죠? 이 분해가 되지 않는 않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을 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근데 이제 뭐 작용 원리는 구체적으로까지는 제가 뭐 생물학자도 아니고 해서 깊이까지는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결국은 중요한 건 그거거든요. 한올바이오파마와 이 겹치냐, 항 에프씨알엔 약물과 겹치냐 이건데, 어, 겹치는 것도 있고 안 겹치는 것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중증 근무력증, 엠지라고 하잖아요. 줄여서 중증 근무력증, 이 엠지라고 하는 질환은 겹칩니다. 겹칩니다. 근데 다른 질환들 있거든요. 뭐 야간 혈색뇨 뭐 뭔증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안 겹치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씨파이브 보체 물질과 에프씨알엔 저해제는 겹치는 질환은 겹칠 수 있는데 거의 안 겹칩니다. 거의. 거의 안 겹치고 중증 근무력증 하나 정도는 겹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거는. 그래서 어, 경쟁 구도가 맞냐? 아니라고 말도 못하는 게 중증 근무력증이 겹치기 때문에 아니라고 말은 못하고, 그렇다고 경쟁 구도냐? 그것도 맞다고 얘기도 못합니다. 아닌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겹치는, 겹치지 않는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이 아스트라제네카 물질도 우리의 경쟁사냐라고 하면 사실은 아니다가 정답이에요. 왜냐하면 한올바이오파마의 파트너사 이뮤노반트가 지금 임상을 하고 있는 것들이 이런 씨파이브 물질 보체로 해결이 되는 사람들은 사실 임상 환자에 포함도 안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만약에 씨파이브 보체 물질로도 안 드는 사람들은 이제 어, 에프씨알엔 저해제를 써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아제넥스가 지금 투약하고 있는 환자들이 뭐 바로 아제넥스 약물로 온 사람도 있겠지만 씨파이브 보체 물질이 안 들어서 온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씨파이브 보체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물질들을 써서 약이 든 사람들은 애초에 아제넥스나 한올바이오파마의 약물의 환자 대상 자체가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에프씨알엔 저해제는 씨파이브 보체 물질이 그전에도 썼었는데 안 드는 사람들이 아마 이제 아제넥스로 넘어온 환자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발병을 해서 어 지금 병이 진행되고 있는 환자들, 신규 환자들은 아마 바로 아제넥스 걸로 올 수도 있고 씨파이브 보체 물질로 갈 수도 있는데, 아제넥스 거 물질로 뭐 씨파이브 보체 물질을 만약에 투여를 했다. 근데 안 들었다. 뭐 알, 아제넥스 그 항 에프씨알엔 물질로 다시 오, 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중요한 거는 겹치는 질환에 대해서는 경쟁 구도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으나 환자군 자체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어, 경쟁이 된다고 한들 이미 어, 그 환자, 대상 환자 수에는 그 경쟁 대상 물, 그 환자 수에서는 아마 많이 빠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뮤노반트가 중증근무력증 시장에서 약 오만 명을 예상하고 있는데 발병 환자 수는 너무 많죠. 원래 워낙 많고, 그 중에서 이제 항 에프씨알엔 물질을 넣었을 때 효과가 있는 사람, 항 에프씨알엔 물질로 치료를 할 수 있는 사람, 대상 환자에는 어, 이미 씨파이브 보체 물질들의 환자는 많이 빠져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대상 집계 환자에서 순수하게 항 에프씨알엔 물질의 어, 약물에 어, 적용이 가능한 사람의 대상군을 뽑았더니 약 한 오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된다, 뭐 이렇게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물질이니까. 제 결론은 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항암제도 워낙 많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머크의 키트루가, 키트루다가 대표적인 약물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항암제는 뭐 아스트라제네카도 있고 엄청 많잖아요. 항암제들이. 그런 항암제들이 다 다른 기전들도 많고, 그죠? 같은 기전들도 있을 거고 하는데 그것들이 다 경쟁사라고 해서 모두가 다 시가총액이 떨어져 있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뭐 각 경쟁사 물질마다의 특성이 있고 환자의 반응도가 있고 그게 기술력의 차이기 때문에 워낙 그, 어, 시장이 큰 시장, 항, 항암 시장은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같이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식 격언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어, 큰 파도는 어, 항구에 정박해 있는 모든 배를 다 들어 올린다고. 그러니까 어, 시장 사이즈 자체가 크면 여러 가지 물질들이 동시에, 동시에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물질들이 다 같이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항암제 다음으로 큰 시장이 거의 자가면역 질환 시장이거든요. 중추신경계 시장도 있는데 자가면역 질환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씨파이브 물질이든 한올바이오파마 물질이든 만약에 같이 비교를 할 거면 차라리 같은 기전의 약물들에서 비교를 해야 더 객관적인 경쟁사를 판단할 수 있지, 이 씨파이브 보체 물질과 항 에프씨알엔 물질이 경쟁사냐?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같은 자가면역 질환 시장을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환자는 많이 겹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항 에프씨알엔 약물이 타겟하는 질환들과 씨파이브 보체 물질들이 타겟하는 질환들은 많이 겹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가져가는 시장 자체가 다를 수 있다. 그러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어, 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제 우리 경쟁사 알제넥스의 약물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질문이 올라와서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는데, 이건 제가 정리한 내용인데 한번 보시면, 먼저 알제넥스에서 이일삼이라는 약물이 있어요. 이백십삼 번이라는 약물이 있는데 이 이일삼이라는 약물이 그 지금 출시한 비브가르트, 알제넥스에서 출시한 비브가르트 약물의 후속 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게 개량, 개선, 어, 품, 그러니까 기술을 더 개선해서 내놓은 약물인데, 얘는 한올바이오파마처럼 좀 그 순수 에스씨 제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비브가르트는 원래 아이브이 제형이었잖아요. 정맥주사 제형. 병원에서 두 시간 동안 맞아야 되는 정맥주사 제형을 환자가 너무 불편하니까 그 할로자임의 약물인, 어, 할로자임의 기술을 가져와서 알제넥스 약물과 섞어서 부피가 좀 커지더라도 에스씨 제형으로 바꿨고요. 그 에스씨 제형으로도 이제 부피가 크니까 병원에서 주사를 맞았었는데 피에프에스 제형이라고 prefilled syringe라고 미리 이제 충전이 돼서 나오는 사전 충전기 주사, 충전용 주사기가 나와서 집에서도 투약할 수 있게끔, 그것도 비브가르트라는 물질과 그 할로자임의 물질이 섞여서 나온 이제 피에프에스 제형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원 약 자체가, 그러니까 그 하이트로, 그러니까 비브가르트랑 할로자임이랑 섞여서 나온 약물은 사실 두 가지 약물이 섞였기 때문에 기술이 두 개가 섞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나온 이뮤노반트 약물보다는 어, 효능이 좀 더 떨어질 수 있고, 어, 임상적으로도 그렇게 나온 것들이 있죠. 효능이 좀 떨어질 수 있고 부피도 커지고 그런 기술적인 문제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제넥스에서 이제 좀 더 개선된 약물을 어, 개발을 해서 지금 임상을 진행 중인 약물이 아제넥스 이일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현재 임상 일 상 단계고요. 어, 지금 건강한 환자, 아니, 건강한 환자? 말이 안 되죠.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약물을 투여해서 부작용이나 아니면 용량 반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는 단계고, 어, 이게 이제 일상을 통과하면 알제넥스 이일삼은 애초에 비브가르트와는 다른 물질이기 때문에 어, 임상 이상 단계가 또 필요해요. 얘네가 이뮤노반트처럼 예를 들어서 알제넥스나 뭐 존슨앤존슨과 같이 같은 에프씨알엔 저해제라 그래서 바로 어, 남의 거 이상 결과를 가져와 삼상으로 가고 이게 아니고, 어, 얘네는 알제넥스는 같은 질환, 아니, 같은 약물인데 에프씨알엔 저해제인데, 어, 그 물질 자체가 아마 다르기 때문에 이상, 삼상을 아마 다 같이 진행을 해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질환에 대해서 임상 이상을 하면 다른 질환들은 뭐 삼상을 건너뛰거나 뭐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임상 이상은 한 번은 어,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상업화 시점은 한 칠, 팔 년 정도 소요가 예상이 됩니다. 뭐 짧게 하면 오, 육 년까지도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많은 우여곡, 어, 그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한 칠, 팔 년 정도로 예상을 하고, 어, 그래서 알제넥스 약물은 사실, 어, 이뮤노반트를 따라잡기 위한 약물보다는 본인들의 비브가르트보다는 좀 더 개선된 약물을 가져가는 것이 목표다. 그래서 이뮤노반트 아이지지 감소 농도인 뭐 칠십 퍼센트 중반대를 고용량에서 말하는 겁니다. 이뮤노반트는 이제 저용량, 고용량이라는 두 가지 옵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워낙 이제 유리한 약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이뮤노반트의 저용량은 경쟁사들의 약물과 비슷한 효능을 낼 정도로 효능이 뛰어나고, 어, 고용량은 훨씬 더 높은 반응률을 보이는, 안정성도 가지고 있지만 반응률을 보이는 그런 정도의 약물로 지금 임상을 진행 중인데, 어, 아제넥스 이일삼은 감소, 이뮤노반트의 아이지지 감소 농도보다 더 높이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 본인들의 약물, 그러니까 알제넥스 이, 어, 비브가르트의 약물보다 더 작은 용량으로나 아니면 투여 주기를 좀 길게 하는 목적으로 해서 비브가라, 비브가르트와 같은 효능을 보이기 위한 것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비브가르트는 편의성은 개선을 피에프에스 제형으로 이제 개선을 했는데, 할로자임 약물과 섞이다 보니까 부피는 엄청 크잖아요. 부피는 큰데 이제 편하게 넣는다 뭐 이렇게 지금 개선을 한 건데, 그게 아니고 애초에 이제 기술 자체를 에스씨용으로 바꿔서 우리가 어, 투여, 투약 편의성도 좋고 투여 주기도 좀 주당 일 회가 아니라 뭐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맞게끔 어, 투여 주기도 좀 길게 해보자 라는 게 목적일 확률이 있고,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뮤노반트만큼의 아이지지 감소 농도도 더 높게 가져가 보자. 이거는 기술적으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 발표된 게 없고 임상 일 상 결과가 좀 발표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 이제 상반기에 좀 나오는데 뒤에 내용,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부작용도 일사공이도 없기 때문에 알제넥스 이일삼은 부작용이 일사공이만큼 더 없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사공이가 먼저 출시가 되기 때문에 알제넥스 이일삼은 일사공이보다 부작용이 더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약물에 대한 부작용 반응성이 더 없어야 돼서 더 높은 안전성 기준을 충족을 해야 이제 시장성이 있을 겁니다. 일사공이도 부작용이 없는 수준인데 이일삼도 부작용이 없는 수준이면 되냐? 그럴 거면 이제 효능이 더 좋아야 돼요. 부작용이 둘 다 없다고 치면 효능이 이뮤노반트보다 더 좋아야 돼요. 왜냐하면 편의성은 둘 다 에스씨 제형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투여 주기가 일 주에 한 번이 아니라 이 주에 한 번이나 삼 주에 한 번이더라도 효능이 좋아야 됩니다. 효능이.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인데 효능이 일사공이보다 떨어지면 그러면은 이제 시장 경쟁력이 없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증상이 약한 환자들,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맞아도 관리가 가능한 환자들은 어, 알제넥스 걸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환자들은 이뮤노반트도 저용량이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맞더라도, 아니면 고용량을 한 번 투여를 해서 고용량을 일주일에 한 번씩이 아니라 의사 처방 권한으로 이 주에 한 번이나 좀 delay를 시켜서 맞게 하는 그 정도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정도는 사실 효능이 더 좋으려면 아이지지 감소 농도가 더 좋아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러니까 부작용으로는 뭐 안정성은 당연히 충족시켜야 되고 효능도 이뮤노반트보다 더 좋아야 얘네가 경쟁력이 있다. 그래서 임상 일 상 단계에서 한번 결과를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뭐 댓글로 보면 그러셨더라고요. 뭐 어떤 네이버 토론방, 저는 네이버 토론방을 잘 안 봐서 아예, 아예 안 봐요. 아예 안 보고 상업화되면은 끝이다 하는데 이뮤노반트가 이미 시장에 그때는 진입해 있거든요. 이미 진입해 있고 적응증을 한창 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의사들한테 많이 퍼져 있을 거고요. 그거를 뒤엎으려면 알제넥스가 이제 더 나은 임상 결과를 데이터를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임상 삼 상까지 끝나려면 한 칠, 팔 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 기간까지 걸릴 걸 예상하고 지금부터 한올을 매수 안 한다? 지금부터 알제넥스 이일삼이 두려워서 이뮤노반트 한올을 어, 그 이유로 내가 살 이유가 없다, 너무 무섭다, 팔아야겠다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 얘기는 그거랑 똑같아요. 십 년 뒤에 더 좋은 약 나오지 않을까? 이뮤노반트보다 더 좋은 약 나올, 알약, 먹는 알약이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럼 지금 안 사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과 다를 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것도 이제 일상 단계가 나와야겠지, 나와봐야겠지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알제넥스는 지금 이뮤노반트를 이기려면 어, 많은 기술력적 난제를 극복을 해서 데이터로 증명을 해야 된다. 근데 부작용 데이터는 이뮤노반트도 없다고 지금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삼상 결과가 또 나와봐야 알지만 지금 임상 일 상에서는 부작용 정상적인 화-, 어, 건강한 어, 성, 성인들을 대상으로는 부작용이 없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알제넥스도 당연히 부작용이 없어야 하고요. 부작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더 좋아야 한다 라는 게 이제 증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알제넥스 일삼은 피하주사 제형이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임상 일 상 결과를 발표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쯤이면 이뮤노반트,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쯤이면 이뮤노반트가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데이터 결과가 이제 고용량 데이터로 나오게 되는데, 이때 만약에 이뮤노반트가 고용량 데이터로 어, 류마티스 관절염 시장 치료제 시장에 진입을 하게 된다 하면 어, 아마 이뮤노반트가 더 각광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알제넥스 일십삼이 좀 묻힐 수도 있습니다. 결국 알제넥스 입장에서는 비브가르트보다 더 뛰어난 약물을 만들어 보겠다는 거지, 이뮤노반트를 뛰어넘을 정도라고 보기에는 아직 데이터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겁먹기에는 알제넥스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겁먹기에는 데이터 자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할 말이 없어요. 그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그게 무서우시면 이제 안 사시는 거고요. 못 사시는 거고요. 만약에 아 그래도 이뮤노반트가 더 편의성은 지금 확보가 됐고 시장에 먼저 들어가니까 어, 시장 지배력도 있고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본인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아, 알제넥스 데이터가 지금 더 좋을 것 같아. 나중에 어, 임상 결과 훨씬 늦, 늦게 개발한 약물이니까 기술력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올을 안 사시면 되는 거고요. 어, 만약에 아니, 그, 그 이제 사든 안 사든 맘대로 판단하시는 건데, 만약에 어, 한올이 그래도 나중에 시장을 먼저 선점할 테니까, 부작용 없는 약물로 선점할 테니까 어, 시장성이 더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판단해서 하시면 되고, 뭐 이 정도 사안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뮤노반트 용량은 유연, 이뮤노반트는 용량 유연성, 저용량 고용량의 선택권이 있는 용량, 용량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있고, 어, 투약 편의성도 있고 부작용도 안정적이라서 삼박자를 두루 갖춘 상태에서 고용량에서는 효능도 월등해서, 이 고용량에서 효능도 월등해서 에프씨알엔 저해제에서 이제 입지를 굳히고 있는 반면에 알제넥스는 아이지지 감소 농도가 낮고 에스씨 제형은 히알루론산과 지금 비브가르트가 섞어서 쓰고 있잖아요. 부작용도 가끔 일어나고 효능도 떨어지는 사례가 발생한 아이티피 같은 경우, 뭐 천포창도 있지만 아이티피 같은 경우도 있고, 최근에 씨아이디피에서도 아이브이 제형 쓰다가 에스씨로 바꾸니까 갑자기 부작용이 생겨서 다시 아이브이로 돌아가는 이런 상황도 있었고 해서 알제넥스는 그런 에스씨 제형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그래서 자체적인 약물을 개발을 해서 에스씨 제형을 만들고 약물 안정성을 더 높여서 비브가르트가 진입하지 못한 시장, 이런 아이티피나 천포창이나 씨아이디피 에스씨 제형 시장 같은 그런 시장이나 실패한 시장, 본인들이 실패한 시장들에 들어가는 게 목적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뮤노반트를 이기는 게 목적이야가 아닌 거, 아닐 수 있고, 물론 그 목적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우리가 실패한 것들 우리 시장에 들어가 보자. 안정적으로 좀 개발을 해서 이런 약물을 히알루론산과 섞어 쓰다 보면 이제 부작용도 있고 효능도 떨어지니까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든 약물들로 이제 진입을 해보자라는 목적일 수 있고, 아이지지 감소 농도 결과는 이제 내년 상반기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와 봐야 이제 이뮤노반트와 비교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내년 상반기쯤이면 이뮤노반트는 이제 어, 올해 하반기에 나올 데이터들도 나오고 내년 상반기에 그 어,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데이터도 나올 것 같고 하기 때문에 어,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고 하기에는 이뮤노반트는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 이일삼은 이제 일상에 들어간 결과고 하기 때문에 아마 포텐셜은 뭐가 더 클지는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잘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아스트라제네카는 사실 경쟁 구도라고 하기에는 겹치는 질환들이 많지 않아서요. 어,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차라리 에이프릴 바이오나 이런 어, 그 에이프릴 바이오가 기술 수출한 씨디포엘이 좀 겹치긴 겹쳐요. 근데 그거는 이제 임상 일 상에서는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입증이 됐는데 임상 이 상에서 이제 진행을 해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 임상 이 상에서 진행을 해봤을 때 만약에 뭐 안정적으로 잘 나왔다 하면 그 티이디나 아니면 뭐 쇼그렌 증후군이나 이런 겹치는 질환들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 또한 에프씨알엔과 어떤 경쟁 구도가 될지는 데이터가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느 객관적인 데이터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약물이 더 객관적으로 환자들한테 효과가 있는지, 예를 들어서 엠지 중증근무력증이라고 생각을 하면 엠지에이디엘 감소 점수라는 게 있잖아요. 그 감소 점수의 폭이 객관적으로 씨디포엘이 좋은지 어, 안티 에프씨알엔이 좋은지 이런 어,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비교를 해봐야 아, 얘네가 경쟁이 된다 안 된다를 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스트라제네카 씨파이브 보체 물질은 적응증 자체가 많이 달라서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에이프릴 바이오가 만든 뭐 씨디포엘 약물은 한번 어, 나중에 데이터를 봐야 이제 비교가 된다 이 말이고요. 알제넥스가 지금 임상 중, 일상 중인 이일삼 번 약물은 어, 데이터가 한번 나와봐야 된다. 그러니까 어, 그 내년에 임상 일상 결과가 나와봐야 아이지지 감소 농도도 나와봐야 어, 부작용면도 나와봐야 이게 비교가 되는 상황이고, 물론 같은 클래스의 물질이기 때문에, 같은 저해제 에프씨알엔 저해제 물질이기 때문에 어, 경쟁 구도가 될 거는 확실해요. 근데 시기적인 면이나 데이터 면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이뮤노반트가 월등히 앞서 있는 거는 사실이고, 이뮤노반트는 내년 임상 일상 단계 발표할 때는 이뮤노반트는 삼상 데이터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좀 더 포텐셜이 있을 수 있고, 어, 알제넥스는 상업화 시점이 한 칠, 팔 년 정도 더 걸릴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때쯤이면 이뮤노반트도 출시 약물이 많아질 거다. 그러니까 아마 음, 데이터도 봐야 되고 시기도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런 경쟁 약물이 무서워서 한올바이오파마의 그 뭔가 그 펀더멘털을 깎아내리기에는 사실 쉽지 않다. 예, 이런 정도의 상황으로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마 뭐 최, 어, 조만간 또 영상을 찍게 될 텐데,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가 그것들 위주로 영상을 좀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어, 시청 횟수에 비해서 좋아요, 구독하기가 너무 부족합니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어, 슈퍼챗 특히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열심히 지금 카페에서 공부해서 열심히 어, 알아온 것들 어, 여러분들에게 쉽게 전달해주기 위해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집에 와서 땀 흘리게 이렇게 해서 땀 흘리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날씨 많이 덥습니다. 밖에 완전 거의 찜질방을 넘어서서 거의 불가마 사우나 정도 수준이 되어가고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 시원한 음식들 좀 천천히 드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고 어, 이번 더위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